이게 뭐야?
저희 집에는 강아지처럼 얼굴을 핥아대는 고양이 녀석이 있죠.
야야야야.
그리고 SuriNoel 고양이들끼리도 서로 핥아주기도 합니다. 왜 고양이들은 핥아줄까요? 고양이들은 가족이나 신뢰하는 동료임을 확인하고 유대감을 쌓기 위해 핥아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고양이들이 신뢰하는 남집사가 핥아주면 좋아할까요? 그래서 고양이들을 핥아줘 보겠습니다. 아니, 가짜 혀로 말이죠. 우선 가짜 혀가 필요하겠죠? 가짜 혀를 구하러 가볼까요?
시순아, 시순아, 시순아 비켜줘. 시순아, 비켜줘. 이게 내 자리야, 임마. 자, 이거 봐. 이게 뭐야? 면봉이다! 시순아, 봐봐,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 <laughs> 시순아, 이거 뭐야? 이거 봐봐. 슉. 오케이. <laughs> 가짜 혀.
일단 인터넷에서 가짜 혀를 주문해 보겠습니다.
이거 사면 되겠군.
자, 이렇게 주문한 가짜 혀가 도착했습니다. 진짜 혀처럼 리얼하죠? 그럼 핥아주러 가볼까요?
세상에.
싫어.
고양이들의 반응이 노을이랑 콩이를 제외하고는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아무래도 고양이 입장에서는 갑자기 얼굴을 가까이 들이대서 핥는 행위가 위협적이거나 매우 압도적으로 느껴져서 불편한가 봅니다. 역시 고양이들에게 좋은 애정 표현은 고양이가 좋아하는 부위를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거나 빗질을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인 듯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까지 응냥!